안녕하세요. 저 이민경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공적서 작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 수학의 계절 9월이 다가오면서 각 부처에서 교육부, 문화관광부, 건설부, 국토건설부, 또 노동부 각 부처에서 이제 그간에 공적이 많은 사람들에 대해서 포상을 하기 위해서 공고가 올라왔습니다. 그에 부응해서 이제 각 분야에서 공적을 인정받고자 하는 분들이 저에게 이제 연락을 주시고 계십니다. 그동안 이제 제가 공적서를 작성해서 좋은 포상을 받도록 도와드린 케이스들을 보면은 이제 건설 근로자들에게 자료를 준비해 드린다든가, 또는 보육교사들이 이제 여성가족부라든가 보건복지부라든가 이런 데서 이제 포상을 받기 위해서 경기도청이라든가 이런 곳에서 이제 받도록 공적서를 작성해 드린 사례도 있고, 또 음악 연주자로서 문화관광부 또 여성가족부에서 공적을 인정받기 위한 분을 위해서 공적서를 작성해 드린 사례도 있고, 그 다음에 상조회에서 활동하신 분이 이제 보건복지부 장관의 포상을 받기 위해서 공적서 작성을 대행해서 준비해드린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수출을 많이 하신 분에게 산자부 공적서를 위해서 준비해드리기도 하고, 또 중대재해 관련해서 노동부 포상을 위해서 준비해드리기도 했습니다. 이와 같이 이제 공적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작성해드리는 분야의 스펙트럼이 아주 넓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공헌한 부분, 전문성을 강조해드리려니까 깊이 면에서도 깊이 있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박학다식한 지식이 전제되는 것이 바로 공적서 작성의 대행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민경 행정사가 이와 같은 공적서를 작성해 드리고 좋은 성과를 거두게 될 수 있는 배경에는 이제 과거 경력이 기여하는 바가 크죠. 제가 국회에서 보좌관을 22년을 했기 때문에 국회 보좌관 맨 처음에 제가 KBS 리포터를 하다가 국회 비서관으로 스카웃될 때 제가 갖고 있는 능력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글발입니다. 문장력. 왜냐하면 그때 당시 저를 채용하신 이윤자 의원님께서는 그때 당에서 여성을 총괄하는 사부총장이시다 보니까 전국에서 여성계가 하는 모든 활동에 참여를 하고 가서 축사, 대회사, 격려사를 하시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거의 대회사, 격려사, 축사를 이제 작성해서 의원님을 서포트해야 되는데 당시 비서실 직원분들이 의원님이 만족할 만한 그런 대회사, 축사, 격려사가 나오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방송국에 있던 저를 이제 스카웃을 하신 거죠. 그래서 이제 어느 날은 나 이태원 상인 만나러 가니까 격려사 작성해 주세요. <laughs> 뭐 이러시고, 또 어느 날은 나 간호협회에서 하는 총회에 참석하니까 대회사 준비하세요. 뭐 이러기도 하고, 또 어느 날은 또 학부모 모임을 가니까 준비하세요. 이러기도 하고, 또 교장 모임을 가니까 준비하세요. 뭐 또 어떤 게 있었을까요? 하여튼 뭐 이렇게 다양하게 뭐 각 분야 벤처 사업가들이 모이니까 또 축사를 준비하라고도 하시고, 또 발명가 협회에 가니까 또 준비하라고 그러고, 또 종교에서 목사님들 모이는 거기 가서 또 대회사를 하니까 준비하라고 그러고, 이러다 보니까 매일매일 새로운 주제에 접근을 해서 그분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원고를 써야 되는 거죠. 그 행사장에 가면은 이제 대회사, 축사, 격려사를 하시는 분이 우리 이윤자 의원님만 계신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차별성이 있는 문장이 나와야 되죠. 문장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분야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그 내용 속에 콕콕 박아드려야 되고, 뿐만 아니라 현안이 무엇인지도 또 목소리를 들어서 반영을 해드려야 됩니다. 이와 같이 거의 뭐 자동 판매기 같이 다양한 분야에 대한 축사, 대회사, 격려사를 작성하다 보니까 졸지에 제가 다양한 분야의 이제 전문성을 가진 그런 사람이 되어가고 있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국회 업무를 하다 보면은 상임위도 매번 바뀌거든요. 제가 맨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교육위와 문광을 하고 체육부를 하는 그러니까 교육위원회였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는 또 노동 환경을 하는 환노위를 또 소관하는 보좌관이 되기도 했고, 그 다음 법사위원회를 소관하는 경우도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여성가족위원회도 있었고, 또 기재위원회도 있었고, 이렇게 국토건설부를 소관하는 상임위에 속하기도 했고, 이런 식으로 상임위가 배정이 되면 또 국정감사에서 또 전문가를 대상으로 해서 각종 질의를 하려니까 전문가 이상으로 머리를 싸매고 공부를 해야지만, 요새는 또 다 이렇게 방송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때도 뭐 간헐적으로 중요한 거는 방송에 나왔는데, 그랬을 때 전문성이 있는 질의를 하는 의원은 박수를 받지만 유치원 수준으로 낮은 전문성을 갖고 질의를 하면 질타를 받게 돼 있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공부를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국회 22년을 있다 나오니까 어떤 분야든 파일 안에, 내 안에 파일이 내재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그와 같은 제가 정말 고생하는 22년의 세월, 왜냐, 국회 보좌관은 바로 들어가서도 잘릴 수 있는 곳에서 22년을 버텼다는 거는 정말 내면에 암세포가 생길 정도로 인내하고 참고 견뎌야 되는 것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근데 이와 같은 고통 속에서 축적된 지식의 스펙트럼과 깊이가 지금 공적서 작성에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유치원, 어린이, 유치원과 어린이집, 특히 어린이집에서 30여 년의 봉직을 하셨던 아주 훌륭한 원장님께서 요번에 교육부에 공적서를 제출하신다고 연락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제 연배가 있다 보니까 서류를 빨리 안 보내주시는데 그에 비해서 또 빨리 공적서를 작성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구두로 이제 쭉 여쭤봤습니다. 그분의 이제 경력사항과 이력사항을 쭉 여쭤보고 동시에 원장님께서 그러면 요번에 공적서를 작성함에 있어서 강조하고 싶은 나의 공적은 이것이다 라고 강조하고 싶은 내용은 뭡니까? 라고 여쭤봤더니 이제 저도 사실은 1988년에 국회에 들어가서 1990년대에 영유아보육법 제정 당시에 동참했던 사람이었는데 그분 역시 그런 분이었더라고요. 그래갖고 본인이 당시에는 타가라는 단어를 썼던 거를 보육이라는 단어로 수정하도록 노력을 했다는 말씀을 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보통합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여론조성에 노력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러면 원장님 그 이후에 또 어떤 게 있으십니까? 그러니까 생각이 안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렇게 포상을 받고 싶으신 분이 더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셔야지 두 가지만 갖고 되겠습니까? 이제 말씀은 그렇게 핀잔을 드렸지만 어쨌든 제가 의뢰받은 입장에서 이제 부지런히 원고를 썼습니다. 공적서를 작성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국회에서 여성가족위원장 보좌관을 할 때 그 어린이집이 민간보육, 가정보육, 또 지역, 그러니까 또 법인보육, 그러니까 법인 어린이집, 또 국공립 어린이집, 직장 어린이집, 그렇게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가정 어린이집. 그러다 보니까 그 형태에 따라서 굉장히 그 조건도 다르고 정부가 지원해주는 부분도 좀 다르고, 그래서 갈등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고, 그 갈등에 대한 조정을 하기 위해서 여성가족위원장 보좌관으로서 애를 제가 고생을 했던 기억이 나서, 이분이 또 연륜도 있고 30여 년 원장님을 하셨으니까 이 갈등 조정의 역할도 하셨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추가적으로 공적 내용에 그 내용을 포함시켜 드렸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영유아보육법 제정의 산 증인이다 보니까 그와 같은 관련 내용의 전문성 있는 내용도 추가로 작성을 해드려서 의뢰인이 아주 만족한 공적서를 작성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공적서 작성을 대행을 맡길 때는 이제 문장력만 갖고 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제가 오늘 강조해 드리고자 합니다. 다양한 분야에 대한 전문성과 깊이 있는 지식을 갖는 것은 아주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이 혹시 이제 각 분야에서 전문가로서 인정을 받고 동시에 또 포상까지 받아야겠다라고 생각하신 분이 계시다면 공적서 의뢰를 이민경 행정사에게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이 만족할 수 있는 공적서를 작성해서 포상이라는 결과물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 잘 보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